토요일 점심입니다. 저는 지금 구겐하임 미술관을 가고 있어요. 지하철에 이런 사람들 진짜 많은데 이 실력으로 왜 여기 있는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실력 좋은 사람들 진짜 많아요. 아, 여러분, 제가 구겐하임 가다가 잠깐 졸았더니 지하철이 너무 많이 왔어요. 그래가지고 할렘가까지 와버렸어요. 할렘. 할렘에서 구겐하임을 갈 수 있는 방법이 있긴 하거든요. 아, 당황스럽네. 일단 할렘가에서 구겐하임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허허. 다행히 잘 도착했고요. 이제 들어가야 되는데, 아, 오늘 날씨가 진짜 덥네요. 여기가 구겐하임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사를 하니까 좀 볼 게 없나? 그냥 뭐 미술품이죠. 저 형님이 뭐 설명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요게 마네 그림입니다. 마네. 옆에 게 모네. 마네 모네. 마네 모네. 여기가 이제 피카소. 피, 피카소. 얘도 피카소. 저기까지 피카소. 피, 피카소는 확실히 분위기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건 좀 약간 무섭다. 오, 요거는 빈센트 반 고흐 그림이네요. 이거는 또 모르겠어요. 이제 나가고 있는데 souvenir shop을 좀 갔다가 살 게 없겠지만 살 게 없겠지만 안쪽에 한번 가볼까? 아, 이 그림들을 이렇게 액자 형태로 해서 파는구나. 네, 뭐 특별한 건 없네요. 옷도 팔고. 어, 이런 거 특이하다. 안 입겠지만 별게 없습니다. 입구와 출구가 다른 구겐하임도 역시 예외는 아닙니다. 아우, 날씨가 오늘 엄청 좋네요. 날씨 짱입니다. 하늘이 아주 맑아요. 자, 구겐하임 나왔고요. 저는 이제 엄청 괜찮은 카페가 있다고 그래가지고 거기 한번 가보려고요. 책 보면서 이렇게 커피도 마실 수 있는 카페가 맨하탄에 있대요. 로어 맨하탄. 밑으로 내려가야 돼서 지하철을 타고 가려고 합니다. 아, 이번엔 제대로 타야지, 자지 말고. 아, 여기가 파크 애비뉴라고 오 번가에서 좀 따라 내려오면 나오는 곳입니다. 여기 좀 사진 찍기 되게 좋은 곳이라서 유명해요. 파크 애비뉴. 지하철 타러 왔습니다. 오, 여기 내렸고요. 와, 여기, 여기 소호인데, 여기 뉴욕 소호인데 사람 진짜 많네요. 오늘 주말이라도. 와, 장난 아닙니다. 여기 온 김에 눈앞에 저기 MoMA 디자인 스토어 그 굿즈샵처럼 돼 있는 디자인 스토어가 있거든요. 거기 진짜 이쁘고 괜찮은 물건이 많습니다. 한번 가볼게요. 입장.
아, 와, 이쁜 거 진짜 많거든요, 여기. 네, 좀 이쁜 것들이, 아, 주말이라 사람이 정말 많군요. 이런 테크용품들. 오, 이런 거. 오, 사진이 왔다 갔다 하는, 어이씨, 이거 탐나는데? 이거 살까? 이게 이거 같은데, 이런 게 있습니다. 어, 뭔가 땡긴다. 다른 것도 좀 볼게요. 여기 말고 그, 저기 미드타운에 있는 것, 내가 진짜 괜찮은 게 많은데. 밑에도 이거 이쁜 거 많을 거예요. 램프 같은 거 진짜 이쁜 거 많은데. 어, 저기 있다. 자리를 옮겼네. 작년에는 램프가 위에 있었거든요. 근데 올해는 생각보다 이쁜 게 별로 없는 것 같네요. 음, 어, 그 사진 왔다 갔다 하는 거는 좀 탐나는데? 니들 뭐하니? 즐거운가 보네. 오, 저는 그 사진 넘어가는 걸 좀 보러 가야겠어요. 여러분, 모마스토어에서 우리 집에 있는 램프를 발견했습니다. 이거 세 개 집에 세트로 있는데 루메나가 여기까지 진출했네. 이게 지금 하나에 오십오 달러. 오, 세 개면은 뭐 백육십오 달러인데 엄청 비싸네. 저는 이거 세 개 한국에서 십만 원 주고 샀거든요. 물가가 장난이 아니구만. 역시 주말 장난 아닙니다. 야, 이건 뭐 홍대 저리 가라구만. 장난 아니네요. 거의 다 왔는데. 다 왔어요. 여기입니다. 비브리오테크라는 데인데 한번 가볼게요. Excuse me, can, can I try to come in?
No, it's um closed for the private event.
아, 아, 예. Thank you. 아, 이 원래 가려고 했던 카페가 다섯 시까지라고 그래서 문을 닫았네요, 오늘. 다른 날 가야겠네. 괜히 구겐하임에서 시간을 너무 오래 끌었나? 근데 구겐하임에서 여기까지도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는 거리라 아쉽네요. 소호거리 은근 괜찮죠? 이 편집샵들이 진짜 많거든요.
Oh, also, can you write this?
편집샵들이 많은데 프레드 페리도 보이네. 그림으로 봐도 좀 이쁘죠? 여기 먹을 데도 좀 많고 뭐 즐길 데도 많고 그런 것 같은데 저는 카페만 가려고 합니다. 또 왔습니다. 아, 원래 가려고 했던 카페를 못 가서 결국 여기 다시 와서 이거를 다시 시키고 있습니다. 이 빵이 진짜 맛있습니다. 아, 얘는 또 주문을 잘못하셔서 그냥 줬어요. 여기는 주문 잘못하면 그냥 잘 주는 것 같아요. 아, 배고프네요. 한 잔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친구랑 스테이크집을 가기로 했는데 언제 갈지 모르겠네. 곧 왠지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스테이크. 이제 다 먹어서 갈 겁니다. 아, 여기 너무 오래 있었어요. 가서 집에 가는 길에 하이라인을 들릴 수가 있어서 거기 스파이더맨 그 나왔던 장소가 있거든요. 되게 멋있는 곳. 거기를 들렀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하이라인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구글 보이시죠? 구글. 구글입니다. 여기서 금방 가요. 가까운 데 있어가지고.